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정치의 뜨거운 감자를 심층 분석하는 정치 공방전입니다. 오늘은 많은 논란과 기대를 동시에 받고 있는 청와대의 세종시 이전 문제를 다뤄보겠습니다. 과연 국가 균형 발전의 초석이 될 것인가, 아니면 불필요한 행정력 낭비와 비효율을 초래할 것인가? 여당과 야당의 첨예한 입장을 차례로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여당의 입장입니다.
청와대 세종시 이전은 단순히 물리적인 공간 이동을 넘어 대한민국이 지향해야 할 국가 균형 발전과 지방 분권의 강력한 의지를 천명하는 것입니다. 수도권 과밀화로 인한 비효율과 지방 소멸 위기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국가적 과제입니다. 청와대가 세종시로 이전하면 행정부처와의 지리적 일체성을 확보하여 정책 결정 및 집행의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미 주요 정부 부처가 세종시에 밀집해 있는 상황에서 청와대만 서울에 남아있는 것은 비효율적인 업무 환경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가 자원의 효율적 배분을 위한 필수적인 조치입니다.
네, 국가 균형 발전과 행정 효율성 극대화를 강조하는 여당의 입장이었습니다. 이제 야당의 반론을 들어보겠습니다.
청와대 세종시 이전은 막대한 예산 낭비와 비효율만 초래할 비현실적인 정책입니다. 현재 청와대 이전으로 예상되는 천문학적인 이전 비용과 건설 비용은 고스란히 국민의 세금으로 충당될 것입니다. 이러한 막대한 예산을 경제가 어려운 시기에 굳이 들여야 할 정당성이 부족합니다. 단순히 상징적인 의미만을 좇아 비효율적인 예산 집행을 강행하는 것은 무책임한 처사입니다. 또한 청와대와 국회, 대법원 등 국가 주요 기관들의 물리적 분리로 인한 행정 비효율은 불보듯 뻔합니다. 국가의 주요 의사결정 과정에서 필수적인 각 기관 간의 긴밀한 협력과 소통에 심각한 차질이 발생할 것입니다. 이는 국가정책이 신속하고 유기적인 집행을 저해하고 결국 국민들에게 불편과 혼란을 가중시킬 것입니다.
예산 낭비와 행정 비효율을 지적하는 야당의 주장이었습니다. 다음은 여당의 재반론입니다.
야당에서 지적하는 예산 문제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충분히 감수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오히려 수도권 집중으로 인한 사회적 비용, 교통 체증, 주거 불안정, 환경 오염 등이 훨씬 더 크고 지속적입니다. 청와대 이전으로 얻게 될 국가 균형 발전과 지역 활성화 효과는 장기적으로 국가 경쟁력을 강화하고 더 큰 경제적 이득을 가져올 것입니다. 초기 투자 비용은 미래를 위한 현명한 투자로 보아야 합니다.
또한 디지털 시대의 물리적 거리의 제약은 크게 감소했습니다. 이미 많은 부처가 세종시에 이전하여 효율적으로 업무를 수행하고 있으며 화상회의 시스템 등 첨단 기술을 활용하면 청와대, 국회, 대법원 간의 협력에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서울의 청와대 부지는 국민에게 돌려주어 문화공간 등으로 활용함으로써 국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진행자 미래를 위한 투자와 디지털 소통의 효율성을 강조하는 여당의 입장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야당의 마지막 주장을 들어보겠습니다.
여당은 막연한 미래 효과만을 강조하며 현재의 문제점과 국민 부담을 간과하고 있습니다. 막대한 이전 비용은 물론 이전으로 인한 공무원들의 가족 문제, 자녀 교육 문제 등 사회적 비용 또한 발생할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한 충분한 고려와 대책 없이 단순히 장밋빛 미래만을 제시하는 것은 무책임한 태도입니다. 국민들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정책인 만큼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또한 행정의 연속성과 안정성 측면에서도 우려가 큽니다. 주요 기관들이 물리적으로 분리될 경우 비상상황 발생 시 신속한 대응체계 구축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국가안보 및 재난관리 등 위기 대응 시스템은 물리적 근접성을 통해 더욱 견고해지는 측면이 있습니다. 효율성이라는 명목으로 국가 운영의 핵심 근간을 흔들 위험을 감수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현재의 시스템을 보완하고 강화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네, 현재의 문제점과 행정의 연속성, 안정성을 강조하는 야당의 주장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당의 최종 주장을 들어보겠습니다.
청와대 세종시 이전은 단순히 행정 효율성을 넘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거대한 비전의 시작입니다. 수도권 집중 해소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이며 이를 통해 지방의 활력을 되찾고 전국이 고르게 발전하는 진정한 선진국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초기 비용과 불편함은 분명 존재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볼 때 이는 국가 전체의 지속 가능한 발전과 국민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불가피하고도 현명한 투자입니다. 또한 청와대 이전은 국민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권위주의를 탈피하는 상징적인 의미를 가집니다. 국민의 품으로 돌아간 청와대 부지는 역사적 가치를 보존하면서도 시민들에게 개방된 문화 공간으로 재탄생하여 국민과 더욱 가까이 소통하는 새로운 시대를 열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공간을 옮기는 것을 넘어 대한민국의 정치와 행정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네, 국가의 미래 비전과 국민 소통 강화를 강조하는 여당의 최종 주장이었습니다.
이제 야당의 최종 반론입니다.
야당 지지자 여당은 청와대 이전을 통해 얻을 수 있다는 장밋빛 미래만을 제시하며 정책 추진 과정에서의 민주적 절차와 국민적 합의 부족이라는 본질적인 문제를 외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대한 국가적 사안은 충분한 사회적 논의와 공론화를 거쳐 신중하게 결정되어야 합니다. 성급한 추진은 오히려 국민적 갈등과 불필요한 혼란만 야기할 뿐입니다. 또한 국가적 상징성과 역사성을 가진 청와대 공간의 가치를 단순히 이전 비용이나 효율성만으로 재단해서는 안 됩니다. 청와대는 대한민국 근현대사의 중요한 현장이자 국민들의 기억 속에 깊이 각인된 공간입니다. 이를 훼손하고 새로운 공간을 조성하는 것은 역사적 단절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의 청와대 공간을 활용하여 그 역사적 가치를 보존하고 국민에게 더욱 개방하는 방안을 모색하는 것이 더 현명한 접근입니다.
네, 정책 추진의 민주적 절차와 역사적 가치 보존을 강조하는 야당의 최종 주장이었습니다. 오늘은 청와대 세종시 이전을 둘러싼 여당과 야당의 뜨거운 공방을 들어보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정치 공방전은 다음 시간에도 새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